사랑하는 CTS 시청자 여러분, 저는 고양시 원당에 있는 열매교회 김병오목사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20장 28절을 통해서 잘됨의 통로는 교회 사랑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교회 사랑이 잘됨의 통로인 것은요, 교회가 주님의 핏값으로 사신 주님의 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은 없지만 과거 우리의 부모님들은 정말 돈이 없으면 피를 팔고 머리카락을 잘라서 자녀들을 양육했다라고 하죠. 그런 희생이 우리를 이만큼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부모님들이 그렇게 나라를 세우고 우리를 세워왔듯이 교회도 우리 주님의 핏값으로 세워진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 그래서 교회는 다른 무엇과도 바꿀 수 없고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귀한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지는 아무리 강조를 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교회는 우리의 신앙과 삶의 든든한 버팀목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믿음을 보호하고 또 자라도록 하기 위해서 창세전부터 계획하신 것이 교회였습니다. 보십시오. 교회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할 때 바울은 가장 많이 말한 것이 그리스도의 몸이었습니다. 우리의 몸에 교회를 비유하면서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시고 그 몸은 교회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머리와 몸이 서로 떨어질 수 없는 밀접한 관계인 것처럼 예수님과 교회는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라는 뜻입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교회를 무척 핍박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얼마나 유대교에 열심히 있었던지 시리아 다메섹까지 거기 숨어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러 공문을 받아가지고 군인들을 데리고 갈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다 이르렀을 때 빛 가운데 나타난 주님을 만납니다. 그때 주님이 하신 첫 마디가 뭡니까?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였습니다.
중요합니다. 당시 바울이 박해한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예수님이 아니라 교회와 성도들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예수님은 승천하셔서 하나님 나라로 올라가신 후였습니다. 사울은 예수님을 보지도 못하였고요. 단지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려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왜 나를 박해하느냐 이겁니다. 결국 주님을 만난 이 사건으로 바울이 알게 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교회와 예수님은 분리되지 않는다 이겁니다. 여러분, 교회가 작든지 크든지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러니 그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예수님의 핏값으로 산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그러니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물론 그것이 전부가 아닐 수 있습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방법 중 하나일 수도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교회를 사랑하는 것, 그것은 분명 성도가 잘됨의 통로인 줄로 믿습니다. 이 교회 사랑으로 한 주간도 섬기는 교회에 충성하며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